아니, 내가 지금 이거 내가 옛날 고, 고물 장사하다가 이제 그만두니까 너무 심심해. 근데 내가 옛날에 거래처 했던 분들이 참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방실방실 웃어주는 거야. <laughs> 웃어주니까 내가 살아있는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이 이제 하루를 지내면 안 되잖아. 어떤 소망과 희망이 있어야 막 그 엔돌핀 생겨가지고 건강해지는데, 사람은 계속 퇴보해지는 거야. 건강은. 시간이 갈수록 건강은 퇴보해지는데, 그 생각이 그 어떠한 꿈과 희망, 희망 있잖아. 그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소망, 또 그런 소망들이 그냥 있기 때문에 더 막 엔돌핀이 생겨가지고 더 건강해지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어. 근데 이분께서는 자전거포를 운영하시는데 여기서 진짜 오래되셨어. 진짜 이 동네에서 이분 모르시는 분이 없어. 아주 단단한 돌쇠처럼 그냥 굳건한 반석 위에서 끝까지 투쟁하시는 분이야. 한, 한 말씀 하셔. 한 말씀. 한 말씀 하시라고. 제발 화이팅 좀 외쳐봐.
무슨 그 원고를 줘야 한마디씩 하지. <laughs> 뭘 줘야 뭐라고 한마디를 하냐 이 말이지.
예. 화이팅 화이팅 해. 그냥 웃기만.
자, 이 유튜버를 보신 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봐봐. 당당하시잖아. 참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못 고치는 게 없는 거야. 이 동네에서 이분께서 <laughs> 너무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자전거포가 다 망했어.
망했어요.
아니, 경쟁 상대가 없는 거야. 이분이 못 고치는 게 없는 거야. 그냥 그걸 리아카까지 다 고치는데 사람들이 어디 어디냐고 자꾸 물어봤어서 나 세상 붙잖아. 아니, 이 사람 이분께서 너무 바쁜 거야. 지금도 계속 고치고 있잖아. 봐봐. 계속 고치고 있어. 그냥 쉬지를 안 해. 쉬지를 않는다 이거야. 계속 일을 하셔. 그냥 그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열심히 하시니까 그냥 행복 엔돌핀이 그냥 팍팍 돌아오시는 거야. 얼굴 봐봐. 계속 웃어. 계속 웃었어. 예? 그렇게 이렇게 힘든 일을 하더라도 계속 웃으시니까 그냥 건강, 건강하신 거야. 나이가 들었어도 이렇게 건강하시니까 다 고개 숙일 필요가 없는 거야. 당당하게 웃어. 당당하게. 이분도 <laughs> 뒤에서 뒤에서 웃어주잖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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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아니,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계시니까 내 마음이 외롭지 않아. 그냥 옆에서 막 그냥 헐뜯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방실방실 웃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한 거야. 살아가는 이유가 돼. 그러니까 봐봐. 계속 웃어주시잖아.
그래요.
웃어주시잖아. 그냥, 예, 그냥 웃어주시니까 이렇게 너무 반가운 거야.
그래요. 예, 예.
고마운 거야.
예.
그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외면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그렇게 봐주시니까 내가 외롭지 않는 거야.
아니, 지금 유튜브, 유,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이 그 저 많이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신 나, 그 착한 사람이에요.
예. 아. <laughs> 고물 봐.
예.
야, 봐봐. 얘기 한마디 해봐.
완전히 이분이 착하신 분이야.
예.
세상에 법도 없이 사는 사람이야.
아이고, 진짜, 진짜 이분께서 그냥 그 뜨거운 말을 해주시네. 이렇게 차가웠던 마음이 다 봄눈 녹듯이 다 녹는 거야. 그냥 안 된다고 그냥 고개 숙이고, 내가 외롭다고 고개 숙이고 그러면 나만 병나. 시간 속에서 어떤 헛된 생각을 갖고 그냥 막 그냥 헛된 망상을 갖고 그러면은 세포들이 다 시간이 갈수록 사라지는 거야. 세포들이 죽는 거야. 어떤 큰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냥 예쁘게 그냥 큰 상상을 해서 그림을 그려 나가야 돼. 안 되더라도 그냥 안 되더라도 막 그냥 외치면서 사마리아 여인처럼 땅 그냥 사막과 같은 데서도 그냥 험, 험한 골짜기에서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막 외쳐, 외쳐대는 거야. 그냥 외쳐대. 그냥 그, 그래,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내 뜻에 동참하고 생각에 동참해 주신다면 그게 가장 나한테 엔돌핀이 되고 희망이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거고. 감사합니다.